새벽 3시에서 3시 반 되면 닭이 들어와요. 300마리? 보통 300, 400마리는 기본적으로 들어와요. 닭불고기 같은 경우는 닭가슴살 다져서 만들어요. 밀가루를 넣었니, 전분을 넣었니, 막 그런 분들이 엄청 많으시거든요. 그런 거는 전혀 들어가질 않아요. 그 대신 비결이 뭐냐 하면 최대한 많이 치대면 점성이 생겨요. 그래서 고기를 구우면 윤기가 많이 나고 전처럼 예쁘게 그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불고기 나왔습니다.
이 닭불고기가 너무 그 닭다리살만 먹고 가슴살을 남기는 걸 너무 아까워가지고 사장님이 개발하셨는데.
고추장이 어느 정도 들어간다. 뭐 다른 양념, 뭐 간장이나 설탕 이런 게 비율이 정확하게 있어요. 그래서 지금도 저희들은 그 맛을 그대로 따라서 여태까지 뭐 언니네 하던 그 맛을 아직도 계속 같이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술 1번요. 상 들어왔습니다. 컵 좀 들어주시겠어요? 예. 맛있게 잡수세요. 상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. 상 들어드릴게요. 맛있게 잡수세요. 안에서 치우다 보면 밖에서 기다리신 분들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저희들은 손님이 나가시면 바로 상을 빼서 바로 또 차려서 바로 넣고, 어떤 분들은 우리 왕대접 받는 것 같다 이러는 분들도 계시고, 우리 뭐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우리 결혼할 때 상 큰 상 받는 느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. 저희들은 닭을 손질을 할 때도 그렇고 약수물로 다 이용을 해요. 닭백숙은 물론 다른 물은 일체 안 들어가고 약수물만 이용하고 있어요.
철분도 있고 탄산 이런 게 있어서 이틀 정도 물을 받아놔서 숙성을 시켜요. 어느 정도 철분이 밑으로 가라앉아요. 그러면 백숙을 끓이게 되거든요. 다른 거 일체 넣지도 않고 약수물이랑 녹두를 넣어서, 녹두만 많이 넣어서 끓인 게 훨씬 구수하고 맛있어요.
살하고 녹두를 건져 올려가지고 찬바람에 싹 식힙니다.
찬바람을 세게 쐬어서 살이 꼬들꼬들하게, 네, 만들어야 돼요.
이제 선풍기 시원한 바람에 해가지고 한겨울에도 그렇게 해가지고 빨리 식혀주는 게.
백숙 끓이는 비법이에요. 백숙 나왔습니다.
양파 더 드릴까요? 괜찮으세요? 알겠습니다. 아하, 최대한으로 이렇게 옆으로 제껴서 그렇게 해드릴게요. 맛있게 잡으세요. <laughs> 저는 너무 재밌어요. 음식 하는 게. 어떤 분들은 힘들지 않나 그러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그 음식 하는 걸 재밌어 했어요. 근데 저는 농사일이 너무 힘들었어요. 어릴 때부터 저는 홍미도 한 번 안 잡아봤었거든요. 저희 집은 다 농사를 지어서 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밭이 1000평 정도 되거든요. 그 농사를 다 지어서 거기에서 나오는 걸 가지고 제가 반찬을 해요. 식당에 쓰는 거는 거의 다 있어요. 감자, 고구마, 양파, 깻잎, 상추, 오이, 가지, 배추, 무, 양배추, 대파, 쪽파 이런 것까지 전부 다. 시중에는 아무래도 약을 많이 치잖아요. 농약 같은 거. 그런 거 드리는 게 조금 그렇더라고요. 저희들도 직접 먹어야 되니까 음식을 전부 다. 농사를 짓는 게 저희도 뿌듯하고요. 마음이. 손님들도 잘 드시고 맛있다 맛있다 그러면 또 힘도 나고.
어릴 때 여기에서 도시다가 미국으로 이민 가신 분이 한국에 다니러 오셨다가 공항에서 바로 오신 분 <laughs> 얼마 전에 내 입맛을 못 잊어서 공항에서 바로 오신 분들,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분들 찾아오실 때는 옛날 그 맛이 그대로다고 엄마 생각도 많이 나고 뭐 그렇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때는 정말 네, 기억에 많이 남죠.
입맛을 못 잊어가지고, 예, 그런 게 좀 기억이 나고, 기억이 남습니다. 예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들어왔습니다.
앞으로 뭐 저희들이 언제까지 한다는 보장은 못 하겠지만 몸이 건강하고 허락하는 날까지는 계속 하고 싶고요.
만들어 드릴게요. 됐습니다.
그대로 음식이 변하지 않고 언제 나이가 들어가 언제 세월이 흘러와도 변함없는 맛을 지키는 그런 가게를 계속 남고 싶습니다.
시골에 내 집에 뭐 엄마 품속에 왔다는 느낌? 그 뭐 엄마 음식을 먹고 간다는 느낌이 들 수 있게 저희 집에 먹는 음식 하듯이 그렇게 하면 손님들도 다 좋아하지 않을까요?